그래서 뭐 인명구조원들에 대한 교육이라든가 요즘에 이제 그런 뭐 수구사, 수상구조사 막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한 교육, 지도 또는 뭐 평가 이런 것들의 활동은 또 국회로 제가 하고 또 이렇게 이런 자리 뭐 응급처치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도 대신 해줘야 되는 걸 해야 돼서 굉장히 4분의 기적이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. 이게 왜 우리 가족들이나 누구나 다 알아야 되냐면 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면은 제일 많이 일어나는 곳이 어디냐면 가정이에요, 가정. 집에서요, 집에서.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요. 집에서 우리가 잠을 자고 그다음에 집에서 일어나고 하죠. 일상생활을 막 돌아다니다가 그 다음에 나서 내 집에 와서 편안하게 뭔가를 잠을 잘 때 그때쯤 되면은 뭔가 바이오 리듬이 바뀌어요. 신체적 리듬이 바뀐다는 거는 뭐냐면 그래야 이 상태에서 어깨 힘으로 내가 눌러줄 수가 있단 말이에요. 눌러줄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.